링크 타임 내에 어마무시한 딜을 한 방에 뽑아낼 수 있는 간다고우자입니다. 요런 아주 재미있는 캐릭입니다. 이게 대머리 자식만 아니었어도, 그리고 얼굴이 조금 이게 좀 카리스마 있게 생긴 게 아니라 조금 이게 좀 짜증 꼬붕같이 생겼어. 꼬붕. 하여튼 센스가 부족해. 헤이아치 봐요. 대머리인데도 얼마나 멋있어요. 카리스마 있고. 아유, 말을 말자. 지그프리드 가면 주지 말고 얘나 빨리 가면 주어. 빨리 좀 주세요. 안녕하세요, 굿보입니다. 캐릭터 공략 첫 번째로 간다고우자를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궁극무기를 풀강을 시키고 여러가지 테스트를 거쳐봤는데, 이 간다고우자란 캐릭터를 압축해서 표현을 해보자면은 순간 DPS의 최강자, 그리고 탱커 어그로꾼, 대신에 몸빵은 세팅을 막 해주지 않으면 그렇게 튼튼하진 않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차징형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방에 운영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이 간다고우자라고 하면은 바란자까지도 이기는 실력자입니다. 자신이 고급무쌍류란 무술을 사용해가지고 아주 생물의 한계를 초월한 강력한 캐릭터인데, 공격 운영 방식이 고급무쌍류란 레벨을 포인트를 10개를 쌓아서 한 번에 차징으로 터뜨려주는 게 관건입니다. 포인트를 쌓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어빌리티입니다. 인가장이란 스킬인데 가드를 한 상태에서 상대가 때리면 반격을 하는 스킬입니다. 볼게요. 몇 포인트 쌓이는지. 이 자식이 빨리 공격을 해야지 내가 뭘 하든가 하지, 이 자식. 이런 식으로 이렇게 5포인트가 쌓였습니다. 그 다음 방식은 평타 5방. 5포인트가 쌓였죠. 그리고 어빌리티 중에 고급무쌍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면 풀로 다 차버립니다. 10포인트가. 이때 차징 공격으로 정권을 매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데미지 세팅 안 했어요. 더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10개 쌓아서 터트려준다. 자, 그러면은 보스들이 과연 이 5대를 맞아줄까요? <laughs> 맞을 리가 없습니다. 예, 안 맞아요. 그래서 어빌리티가 따로 있습니다. 웅견득이란 어빌리티인데 나한테 적 도발을 이끌어내면서 움찔거리기 무효 상태가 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보세요. 무효가 떴죠. 때려도 움찔거리지 않고 그냥 맞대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보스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쌓아서, 그러니까 이 웅웅견득이라는 어빌리티는 아군에게서 어그로를 뺏어와 갖고 보호함과 동시에 딜까지 챙길 수 있는 스킬인데 지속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움찔거리기 무효, 이 진을 장착을 하면 이 웅웅견득이라는 스킬을 빼고 다른 걸 쓸 수가 있거든요. 저는 오히려 그것을 추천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방법으로 고급 무쌍류 레벨을 올려서 풀 차징으로 한 대 매기는 게 우리 간다고우자 형님의 운영 방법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많이 이제 또 다른 게 있어요. 일반 평타는 데미지가 52,000대로, 지금 이 캐릭터 기준으로 이게 다입니다. 그리고 링크 어택 게이지가 크게 빨리 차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간다고우자한테 재밌는 기믹을 넣어줬는데 리듬 게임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때렸을 때 이펙트가 터질 때 또 한 번 평타 공격을 리듬감에 맞게 눌러주면 데미지가 3배 뻥튀기 가까이 되면서 링크 어택이 빨리 터집니다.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번쩍번쩍 표시가 나잖아요. 이게 성공했다는 뜻입니다. 링크 어택이 바로 터져버리죠. 평타 때는 이렇게 안 터지는데 다시 평타로만 해볼게요. 링크 어택이 터지지 않습니다. 근데 리듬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지죠. 이렇게 터트리면 바로 10포인트가 고급 무쌍이 풀로 채워집니다. 그래서 이때 차징을 매겨주면 되는데, 왜 그냥 차징 공격을 그냥 하면 되지 않느냐, 왜 10포인트를 꼭 쌓아야 되느냐. 일단 그냥 하면 모으는데 한 세월입니다. 이렇게 혼자 가오를 좀 빠따를 잡는데 이걸 누가 맞아도 다 도망가지. 그리고 데미지가 평타 한방 데미지가 나옵니다. 처참해요. 이렇게 차징 공격을 쓸 바에는 그냥 짧게 짧게 차징 공격을 계속 쓰면은 계속 연달아 쓸 수 있는데 이거 의미가 없는 짓입니다. 예. 그냥 풀 차징 공격 아니면 세모 버튼은 아무 의미가 없다. 고급 무쌍 10포인트를 다 쌓아서 풀 차징으로 하면 속도를 한번 보세요. 엄청 빠르죠. 예. 이래서 쓰는 겁니다. 자, 10포인트 때 다시 한번 차징 속도를 보세요. 순식간에 그냥 딱 자세 잡아버리죠. 이래서 차징 공격은 무조건 풀 차징만 쓴다. 다시 말해서 움찔거리기 무효 상태가 장착된 상태에서 이 5연타를 정확한 타이밍에 리듬을 하면 링크 어택이 잘 터지면서 10포인트를 한 방에 채우게 되고 바로 그냥 이렇게 죽사발을 날리는 거죠. 이게 간다고우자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또 하나 의문이, 리듬 게임 하기 어렵지 않느냐. 예, 그냥 이렇게 맞추려면 힘들어요. 근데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게 하는 방법은 다행히도 이 게임이 판정, 뭐 무적 판정이라든지 여러가지 판정에 대해서 꽤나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맞는 거 보고 아이 자식이 저거 눈치 없게 지금 때리고, 때리자마자 눌러도 무리 없이 연계가 돼요.
때리고 나서 버튼을 눌러도 판정이 널널하게 다 먹힙니다. 이렇게 리듬 게임은 전혀 똥손도 문제가 없다. 일단 이러한 운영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어빌리티를 볼 텐데 나한 천간격이라고 대략 이런 스킬입니다. 날라차기 찍기인데 건버스타의 슈퍼 이나즈마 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타, 2타 동일한 데미지가 터지고요. 생각보다 발동은 빠르지만 이게 딜 거리가 한심한 수준입니다. 2타는 맞출 수 있는데 1타는 좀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조금이라도 좀 거리가 떨어져 요 정도 거리다 그럼 안 맞습니다. 다행히 2타는 맞아요. 전투 어빌리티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넣어야 돼요. 예, 넣어야 돼. 예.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예. 딴 거 버프형을 넣어도 돼요. 그래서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나한 천간격은. 그 다음에 이제 밥줄 스킬입니다. 사고부. 예, 사고가 없다는 이제 스킬인데 발로 한 방 씹습니다. 슬로우가 걸립니다. 간다고우자의 유일한 CC기. 어그로가 나한테 쏠렸을 때 진짜 이것만큼 생존율이 올라가는 스킬이 없을 정도로, 그리고 물론 파티원한테도 도움이 되니까 데미지는 크게 기대하지 않으나 이 슬로우 스킬 하나만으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풀 차징은 그냥 우습게 싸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철산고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격진 철산고. 돌진 기술인데 사거리가 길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면은 베인 같은 캐릭터는 뭐 맞아 들어가는데 얘는 안 가요. 거기까지. 가네. 패치했어? 예, 안 가죠. 요 정도, 예, 요 정도 거리에서는 닿지 않는다. 한 요 정도로 근접해줘야 간신히 닿는다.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는 않는데 이 스킬이 좋은 게 있습니다. 슈퍼 아머가 들어갑니다. 이 기술에. 모든 스킬을 다 씹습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드는 의문이, 회피를 썼을 때 회피 마지막에 후딜이 걸리잖아요. 이게 캔슬이 가능하냐? 예, 안 돼요. 캔슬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광역 공격. 이게 들어왔을 때 회피 세 번째 회피로 안 된다 싶을 때는 두 번 하고 그냥 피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그러면 생존율도 올릴 수 있어요. 공격 성능도 있지만 생존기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버프류 두 개의 어빌리티가 남았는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정이란 게 있습니다. 선정. 버프 선정. 이걸 하면은 내 HP가 회복이 되면서 나한테 걸린 모든 그 약화 효과가 다 해제가 돼요. 생존기입니다, 그냥. 근데 저는 이거를 쓰지 않아요. 다른 거 스킬이 또 유용한 게 더 있고, 이거 그냥 포션 하나 빨어. 예, 포션 하나 빠는 게 어빌리티 낭비도 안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버프 어빌리티, 무명백천이라는 어빌리티입니다. 오, 이 스킬은 파티원을 위한 스킬이자 자기를 또 위하는 스킬인데 파티 전원 공격 up 25%입니다. 그리고 내 고급무쌍 레벨을 올려줍니다.
근데 고급 무쌍 레벨 3개 올려주는 게 좀 아쉽긴 하죠. 언제 쓰냐면 이렇게 딱 7개가 찼어요. 이때 만약에 뭐 아무것도 못했어. 그럼 이때 채워주면 됩니다. 풀 차징을 날릴 수 있어요. 그 발동 시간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아요. 적당하고 바로 캔슬이 됩니다. 하나 넣어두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고급 무쌍 버프, 이거는 내 10포인트를 한 방에 채워주잖아요. 근데 굉장히 그 도발적으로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쓸모가 없는 스킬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한 세월이야, 이게. 중간에 그리고 이게 말을 하는데 삑사리가 나, 얘가. <laughs> 이 목소리가 이게 성우가 뭐 감기 걸렸는지 이게 삑사리가 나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하는 도중에 캔슬하면은 쿨 타임도 안 돌아가고 그냥 아예 적용이 안 돼버리기 때문에 하다가 만약에 공격 들어온다 그럼 피할 수 있는 여지는 남겨놨습니다. 격진 철상고 돌진은 무조건 필요한 스킬이고요. 이 사고무, 슬로우를 거는 사고무라는 어빌리티도 무조건 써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남은 공격 스킬은 나한 천간격밖에 없습니다. 나한 천간격을 쓰실지 아니면 방어, 가드 반격할 수 있는 아까 고급 무쌍류 레벨까지 채워주는 인가장을 써주실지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인데, 인가장에 다른 기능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이 허수아비 따위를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투로. 이 인가장이란 스킬이 자기한테 공격을 유도하는 그런 어그로를 성질을 또 띠고 있습니다. 딴 놈이 먼저 공격하는 거를 보여드린 다음에, 그쵸? 여기서 제가 인가장을 쓰면은 저를 때립니다. 저를 바라보죠. 이게 공격을 저한테 유도를 해버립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스킬 설명에는 없는데 이렇게 인가장이라는 스킬은 어그로를 나한테 뺏어올 수 있습니다. 100%는 아닌데 대략적으로 잘 땡겨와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운용법이 간단한데 왜 아까 그 순간 DPS의 지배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링크 어택을 100% 싸우면 링크 타임이 발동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간다고자의 진가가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터지면 이 풀 차징 스킬이 그냥 링크 타임 끝날 때까지 무한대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냥 때 보스 링크 타임 발동하면 6방 이상을 때립니다. 그러니까 데미지 세팅을 했을 때 200만 이상의 데미지를 순식간에 그냥 처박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아주 그냥 보스 피가 쭉쭉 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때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멀티플레이를 하는 경우라면, 아, 자기가 이제 데미지가 열나 세가지고 내가 데미지 다 깎는구나 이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고 간다고우자가 그냥 피를 쭉쭉 빼는 겁니다. 링크 타임 때는.
자, 그러면 이제 데미지를 얼마나 뽑을 수 있느냐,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 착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일단 제 상황을 먼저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천화극 궁극무기고요. 현재 풀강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격력이 6283이 나오고요. 지금 아무것도 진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데미지를 한번 상한을 뽑아보겠습니다. 이 데미지를 뽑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허수아비는 방어력이 없기 때문에 실제 사냥에 들어갔을 때 데미지 차이는 있을 것이다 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어요. 당연한 거죠. 못 받아 방어력이 다를 테니까. 근데 데미지 상한에 있어서는 막보스, 그리고 세스라카, 막보스 바로 전에 세스라카까지 데미지 상한 차이가 없더라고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34,496이 지금 데미지 상한 평타가 뜨고 있죠. 뭐 데미지가 제각각이긴 한데 91,496이 리듬으로 뻥튀기를 했을 때도 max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에 풀 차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91만 4,969가 이제 데미지 상한 max로 뜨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공격진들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데미지 상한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데미지 상한이 69로 일단 한계치는 넘어갔어요. 그리고 보시면 무기의 카타스트로피가 HP 45,000이라고 5,000으로 돼 있잖아요. 피통 45,000 이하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차징 공격부터 볼게요. 풀 차징 161만 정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크리가 안 터졌고요. 크리율이 현저히 낮아지니까 맥시멈 데미지는 안 나오고 있고 맥시멈 데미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61만 9,946이 max네요. 160만이 딱 max입니다. 아무것도 안 착용하고 데미지 상한만 올렸을 때 데미지 상한 65%를 맞추고 요 카타스트로피를 통한 데미지 상한 플러스 100%, 그리고 공격력 50%, 진을 아무것도 착용 안 했을 때 160만이 나오네요. 나머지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이제 공격력이 좀 올라갔을 텐데 영향이 있는 게 혼신 24, 폭근 16, 어빌리티 데미지는 차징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그리고 허수아비니까 유리속성 변환도 상관이 없고, 혼신 22와 폭근 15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피통이 다시 올라갔으니까 데미지 상한은 딴 걸로 60을 맞춰주겠습니다. 22와 15렙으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평타부터 볼게요. 이게 max 데미지입니다. 지금 19만 4390이란 수치가 더 이상 공격력을 막 올려줘도 더 이상 넘어가지 않는 가장 최종적인 데미지 상한 데미지입니다. 공격력으로 풀 세팅해도 이 데미지 안 넘어가더라고요. 풀 차징 한번 보겠습니다. 212만 정도가 나옵니다. 다시 예, 212만 3,929가 데미지 상한 지금 현재 최종치입니다. 여기서 변수가 있는 거는 캐릭터 강화에서 한계 돌파. 여기서 보시게 되면 근데 한계 돌파에서도 기본 공격 데미지 상한으로 뭐 어빌리티당 이런 데미지는 올라가진 않지만 이 기본 공격 데미지 상한으로 차징 데미지도 기본에 포함이 돼서 같이 올라가더라. 뭐 어빌리티 데미지 상한 뜨는 거는 우리가 진에서 박았던 65레벨이 만렙이잖아요. 이거랑 별개다. 따로 추가적으로 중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될 수도 있어요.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는데 요게 아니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치를 놓고 보면 딴 거 다 빼고 데미지 상한만 만땅을 채워놓고 테스트를 해봤을 때 풀 차징 데미지가 160만이 나왔다. 또 영향이 하나가 있는 게 고급무쌍의 경지라고 캐릭터 고유 진에 하나 있습니다. 데미지 상한을 50% 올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혼신 22렙하고 폭군 15만 챙겨도 맥댐을 뽑는다. 평타도 마찬가지로 공격 관련 스킬은 그 정도만 찍어도 간다고우자는 맥댐을 뽑아낸다. 물론 크리가 터졌을 때. 근데 우리가 charging, full charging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캐릭터 고유 진내 그 고급 무쌍의 기풍이 또 있는데 요건 차징에만 해당이 되는데 고급 무쌍류 레벨이 그 10포인트 10레벨이 막레벨이잖아요. 10 곱하기 10 이게 100%입니다. 10포인트를 채우고 풀 차징을 날리면 무조건 크리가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다고우자는 평타는 그냥 뭐 정신없다, 그냥 일단 스택 쌓는 용도로만 쓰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크리를 아예 챙겨주지 않고 세팅을 해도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풀 차징만 바라봤을 때. 움츠려들기 무효를 착용하는 순간 이 스택은 쉽게 10포인트를 쌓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면 간다고우자는 참 이게 세팅하는 게 자기 마음대로 세팅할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혹시 데미지 상한 100%의 그 효과를 적용받지 못하면 어떤 결과가 발생을 하나, 요것도 궁금해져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공격력이 26,944입니다 지금. 근데 여기서 피통을 45,000 이상을 채워버리면 17,900으로 떨어져요. 엄청나게 떨어지죠. 그러면 데미지 차이는 얼마나 나느냐. 평타는 10,000 정도 떨어졌고 풀로 리듬을 맞췄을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3만 조금 넘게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렇게 평타를 중요시하게 여기는 간다고 오자가 아니니까 풀 차징을 봐야죠. 212만에서 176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카타스트로피의 그 데미지 상한 100%의 차이가 딱 요 정도 데미지 차이입니다. 176만과 212만의 차이. 세팅을 막말로 피통 45,000 이하의 무기 궁극무기 풀강, 그러니까 카타스트로피 효과를 받으면서 데미지 상한 65%만 정도만 다 채워주면 어느 정도 맥댐은 보장이 된다. 대신에 피통은 못 올린다. 카타스트로피를 포기하고 피통을 이빠이 올려서 나는 생존으로 무조건 간다. 그러면 이 풀 차징 했을 때 약 40만 정도의 그 딜 로스가 나는 거예요.
저라면은 이렇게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간다고우자를 제가 조정하는 게 아니라 NPC로 두고 솔플로 돌렸을 때 간다고우자의 세팅은 카타스트로피가 적용된 풀 데미지 세팅. 간다고우자를 조작을 한다면 피통 만빵에 그냥 170만 정도 나오는 안전빵 캐릭으로 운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했던 거, 과연 허수아비를 쳤을 때의 데미지 상한과 진짜 보스를 때렸을 때의 데미지 상한 그 데미지가 다른가? 보스의 방어력 때문에 허수아비 때처럼 맥댐이 안 나올 것이다. 그게 맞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 이 간다고우자의 핵심 링크 타임 때 딜을 얼마나 쑤셔박아 넣을 수 있나, 그거를 보겠습니다. 일단 평타부터 볼까요? 허수아비 칠 때랑 똑같습니다. 뭐 방어력 저기 그거 없어요. 다른 캐릭은 모르겠고 오늘은 간다고우자 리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풀 차징도 데미지가 맥댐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어력이 없나봐 얘가. 자, 링크 타임 터졌습니다. 지금 제가 퀵 차지 세팅은 아니라서 게이지는 쌓였는데 도망갔네요. 6방까지 때릴 수가 있습니다. 퀵 차지 세팅하면 쉽게 6방을 때리고, 그게 아니라면은 간당간당, 예, 요 정도. 그러니까 아주 특정한 상황에 보스가 뭐 방어막을 펼친다든지 이런 게 아니면 그냥 허수아비랑 딜이 똑같이 들어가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간다고우자에 대한 캐릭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